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시교육청 학부모 기자 이세나입니다. 오늘은 세종특수교육에 대해 알아보려고 나왔는데요. 세종시교육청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 근무하시는 이유리 장학사님 모셨습니다. 장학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종시교육청 특수교육지원센터 담당 장학사 이유리입니다.
네, 장학사님 반갑습니다. 작년에 정부혁신 우수 사례에서 수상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만큼 잘 운영되고 있다는 뜻일 텐데요. 세종특수교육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나요?
네, 세종시교육청은 장애 특성에 따른 맞춤형 교육지원과 통합교육 활성화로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이 배움의 권리를 찾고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교육 발전 5개년 계획과 함께 특수교육 지원 인력의 증원, 치료 지원, 관련 서비스 확대 등 학생과 학부모가 함께 만족하는 특수교육 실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언어재활사, 심리상담사, 취업지원 실무사 등 전문 인력을 보강하여 장애 학생에 대한 지원을 다양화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세종특수교육의 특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세종특수교육의 장점은 굉장히 많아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요. 세종특수교육의 장점이라 하면 특수교육을 만들어 가시는 분들의 소통과 협력 체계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장 중심의 특수교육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 교육청, 지역사회 유관기관, 장애인 관련 단체 등의 이해와 협조가 매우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수교육이 지향하는 방향성과 필요성을 공감하는 분위기와 소통이 세종특수교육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저도 학부모로서 현장 중심의 특수교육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잘 운영되고 있는 것 같아 감사한 마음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학생들은 반복이 중요한데 그만큼 더 많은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 드릴게요. 세종 특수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특수교육 대상자로 선정되어야 한다고 알고 있는데요. 절차가 어떻게 되나요?
네, 특수교육 대상자로 선정받으려면 보호자 혹은 학교장이 특수교육 대상자 진단평가 의뢰서를 교육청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반드시 보호자의 동의서가 분명히 있어야 되고요. 진단평가 의뢰서를 제출한 뒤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 학부모와 학생이 함께 진단평가를 받으시고요. 진단평가의 결과서와 보고서는 교육감님께 보고하게 됩니다. 이러한 자료를 토대로 특수교육운영위원회의 심의를 받게 됩니다.
특수교육 운영위원회는 학부모 대표, 의사, 특수교육과 교수, 현장 전문가 등 13명으로 구성된 전문 집단으로서 진단평가 결과에 대한 보고서와 학부모의 면담지 등을 다각적으로 검토한 후 심도 있는 논의 끝에 특수교육 대상자 선정 여부를 심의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특수교육 대상자를 의뢰하시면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는 진단평가 의뢰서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평가를 실시하고 있으며 평가 후 2주 이내에 적절한 교육적 지원을 보호자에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숙지하시면 학부모님께서 적절한 시기에 특수교육 대상자 의뢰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선정되는군요. 그렇다면 특수교육 대상자로 선정된 후 학교 배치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네, 학교 배치가 물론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수교육 대상자의 학교 배치는 특수교육운영위원회에서 특수교육 대상자로 선정된 후 적절한 교육적 환경에 배치되는 것을 말합니다. 적절한 교육 환경이란 일반 학교의 일반 학급, 일반 학교의 특수학급 또는 특수학교 중 한 곳을 말합니다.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에 따라 통합교육의 적절성 여부와 근거리에 준해서 대부분 배치하고 있지만 간혹 특별한 사유가 있어서 예외적인 배치도 될 수 있습니다. 가까운 근거리 학교에 특수학급 정원이 없는 경우는 차순위 희망학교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특수학교에 다니는 학생과 일반 학교 특수학급에 다니는 학생의 배치가 다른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그것은 통합의 정도와 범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반 학교에서 교육과정이나 또래관계 등 일상적인 생활이 일반 학교 학생들과 크게 다르지 않고 생활할 수 있다면 분명 일반 학교의 특수학급 배치가 적절합니다. 그러나 교육과정의 전면 수정이나 특별히 요구되는 영역이나 기능을 익힐 필요성이 있다면 그러한 경우에는 특수학교 배치가 더욱 적절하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특수학급 배치, 특수학교 배치는 당사자 또는 보호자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으므로 적극적으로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특수교육 대상자로 선정된 후 받게 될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나요?
특수교육 운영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특수교육 대상자로 선정된다면 장애의 종류, 장애 등록의 유무와 관계없이 특수교육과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는 가족 지원, 상담 또는 치료 지원, 보조 인력 지원, 보조공학기기, 통학 지원, 방과후 지원, 문화예술체육, 진로, 직업교육 등 다양한 지원을 예산의 범위 내에서 하고 있습니다. 물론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연령도 다르고 장애 특성, 활동 참여도도 매우 다르기 때문에 지원이 다소 상이한 부분은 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특수교육 대상자 지원을 위한 예산 확보와 지원 영역의 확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는 장애 유무와 상관없이 먼저 특수교육 대상자로 선정되어야 받을 수 있는 것이었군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특수교육 대상자가 이사를 가서 재배치가 필요한 경우나 특수교육 대상자 선정 자체를 취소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마찬가지로 특수교육 대상자의 재배치나 선정 취소도 모두 특수교육운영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됩니다. 먼저 특수교육 대상자의 거주지 이전으로 인한 재배치는 세종시 관내 전학과 타시도 전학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관내 전학은 학교 및 보호자가 재배치 신청서와 전학가고자 하는 지역의 등본이나 이사 관련 서류를 특수교육지원센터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타시도 전학인 경우는 시도마다 제출하는 서류가 다소 차이가 있으니 그에 따른 서류는 특수교육지원센터와 협의하셔서 준비하시면 그 후 특수교육운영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재배치가 결정됩니다. 특수교육 대상자 선정 취소도 선정 취소 신청서를 보호자 혹은 학교장이 특수교육지원센터에 제출하면 특수교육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결정됩니다. 특수교육 대상이 이렇게 선정이 취소되었다고 하더라도 다시 특수교육 대상자 신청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특수교육 대상자의 선정과 취소의 빈번한 반복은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으니 신중하게 결정하신 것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특수교육 대상자의 선정 취소는 학생이 일반 학교의 교육과정을 원활히 수행할 수 있을 정도의 또래 관계를 형성하고 학업 성취도, 생활 적응 등에서의 긍정적인 발전이 있었다면 취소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하지만 특수교육 대상자 선정에 대한 라벨링 혹은 범주화에 대한 우려 때문에 선정을 취소하고자 하신다면 특수교육 대상자 선정 취소 전에 특수교육지원센터와 사전 협의를 실시해서 학생들에게 더 좋은 교육 방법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검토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네, 상세한 답변 감사합니다. 요즘 들리는 소문으로 특수교육지원센터가 이전했다고 들었는데요. 새롭게 자리 잡은 특수교육지원센터의 위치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특수교육지원센터는 세종시교육청 맞은편 호려울마을 7단지 대방 DMCT 4층으로 새 단장을 했습니다. 특수교육지원센터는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장애 유형 및 장애 정도 등 특성을 고려하고 교육적 요구에 부응할 수 있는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를 지원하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구축된 곳입니다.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는 순회교사를 비롯한 언어재활사, 전문 상담사, 취업지원관 등의 전문 인력이 상주하여 최선의 교육활동을 지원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특수교육지원센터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는 가장 중요한 일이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조기 발견과 진단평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순회교육 지원, 통합교육 지원, 가족 지원 및 상담, 각종 관련 서비스도 지원하고 있고요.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진로 직업교육을 지원하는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는 소통과 공감의 장을 마련하여 특수교육 지원 서비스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니 혹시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교육활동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또는 방문하셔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진로직업 교육 지원에 대해 학부모님들께서 많은 관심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를 지원하기 위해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는 어떤 일을 하나요?
네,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거나 취업할 수 있도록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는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대학 진학을 위해서 특수교육 대상 학생 대학 진학 맞춤형 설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각 장애 영역별로 대학 입시 전문가를 초빙하여 대학 입학과 관련한 궁금한 점을 학생 개개인이 컨설팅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의 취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현장 중심 맞춤형 일자리 사업, 세종발달장애인 훈련센터 연계 진로직업 프로그램 참여, 그리고 중증장애인 일자리 참여 확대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노력으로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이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거나 취업함으로써 졸업 후 지역사회 일원으로 통합되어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저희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모두가 힘들어하고 있는 요즘 학부모들은 학습 공백에 대해 걱정들이 많습니다.
반복이 중요한 우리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도 예외는 아닌데요. 우리 학생들을 위해 코로나19 상황에 적합한 교육 지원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작년부터 이어진 코로나19 상황으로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의 교육활동은 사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먼저 코로나19로 대면 수업이 어려운 경우에는 재택 방문 또는 학부모님과의 화상통화를 통해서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건강 상태와 다양한 교육 지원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원격 수업이 운영될 수 있도록 온라인 학습 지원단, 원격 수업을 위한 보조기기 지원 등 다양한 지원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온라인 학습 콘텐츠 또는 학습 꾸러미도 제공되고 있고요. 하지만 세종시교육청에서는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의 대면 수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서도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이 적절한 교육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하고 있으니 학부모님들께서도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더 궁금한 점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다고 합니다. 혹시 장학사님께서는 특수교육 업무를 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없으셨나요?
네, 우선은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 지원해야 하는 지원 업무의 영역이 매우 다양하고 특수교육 대상 학생 한 명 한 명에 대한 질적 접근이 필요하다 보니 전문 인력의 충원이 굉장히 절실합니다. 전문 인력이 보강되어진다면 특수교육 대상자 지원 영역을 분담하여 현재보다 더 내실 있는 확장된 지원 서비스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문 인력이 보강되어 좀 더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특수교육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세종 특수교육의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
네, 서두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이 이 사회의 당당한 구성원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유아기, 학령기부터 성인기까지 특수교육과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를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질적인 특수교육 정책을 계획하고 현장과 소통하며 실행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세종 특수교육의 방향이 전국적인 모델이 되어 확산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유리 장학사님과 함께 세종 특수교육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의 궁금증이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세종 특수교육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